녹용, 홍삼, 산삼 배양근 모두 너무 비싸서 못 드셨습니까?
건강을 위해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 좋은 녹용과 홍삼에 이제는 그 귀한 산삼 배양근까지 더 더 넣었습니다.
몸에 좋은 녹용, 홍삼, 산삼 배양근 김오곤 녹용 산삼 골드. 녹각 아닙니다. 신선한 진품 녹용 농축액이 무려 무려 십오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은 기본, 산삼 배양근을 더해 홍삼 산삼 배양근 혼합 추출액 무려 팔십오 퍼센트 꽉꽉꽉. 여기 양질의 차가 버섯까지 하루 천이백 원대로 활력, 체력, 건강을 제대로. 힘없고 허약한 분들에게 힘을, 기력이 떨어진 부모님께 활력과 건강을, 체력으로 공부하는 학생에게 강철 체력을, 피로에 지친 분들께 활력 보강을.
지쳐있지 마십시오. 무너지지 마십시오. 어려울수록 건강이 힘입니다.
이 개월분 육십 퍼센트 십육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삼 개월분 구십 퍼센트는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또 있습니다. 너무 비싸서 못 드셨던 침향환, 귀한 침향환을 무려 열 개나 더 드립니다. 끝이 아닙니다. 무료 체험 칠 일, 칠 일간 쭉쭉쭉 드셔보시고 불만족 시 전액 환불. 건강 전문가 김오곤 원장의 배합 증명 확인. 김오곤의 녹용 산삼 골드로 백 세까지 건강하십시오.